경찰의 수사보고서 오류, 변호사가 바로잡을 수 있나? 경찰 수사보고서에 사실 오류나 진술 누락이 발견되면 변호사는 즉시 개입해 정정 요청과 의견 제출을 통해 기록을 바로잡습니다. 이를 위해 변호사는 조사 기록과 증거 자료를 면밀히 검토하고 의뢰인 진술과 대조하여 불일치나 왜곡된 내용이 포함되지 않도록 확인합니다. 필요시 경찰 조사 단계에서 동행하여 오류 수정 요구, 추가 진술 기록, 증거 보완을 진행하며 검찰 송치 전까지 정정 조치를 통해 불리한 판단을 최소화합니다. 또한 공판 단계에서도 수사보고서의 정확성을 바탕으로 변호 전략을 설계하고 의뢰인의 방어권과 법적 권리를 적극적으로 보호합니다.